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 가지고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조금 더 올려주실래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결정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20세기 프랑스의 철학자 폴 샤르트는요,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네, 제가 이제 넘길게요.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인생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선택을 하면서 산다. 우리 인생은 선택이다 라는 말이에요. 무슨 옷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이러한 사소한 선택부터 시작해서 어떤 전공을 선택하고 또 어떤 일을 하고 또 어떤 사람과 사귀며 어떤 사람과 결혼을 할지 하는 이러한 중요한 선택도 있죠. 지금 우리의 삶은요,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많은 선택들의 결과입니다. 때로는 바른 선택을 해서요, 우리가 좋은 결실도 얻기도 하지만 때로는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우리가 괴롭고 힘든 시간들을 보낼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매일매일 또는 인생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선택의 순간 가운데에 어떤 결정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에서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에서 중요한 기로에 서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택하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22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보면서요, 우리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런 중요한 문제들을 선택해야 되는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계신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2장에서요, 예수님은요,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 서 계세요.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삶을 계속 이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을까요? 39절 말씀 볼까요? 39절 말씀 보니까요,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어딜 가셨다고요? 감람산. 이어지는 41절 보면요, 그 감람산에서 무엇을 하십니까? 41절 말씀 보니까요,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인생의 갈림길 앞에서 예수님 무엇 하셨다고요? 그래요, 기도하셨다고요. 중요한 선택을 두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하라고요? 기도하라고요. 예수님은 중요한 결정을 앞에 두고요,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셨습니다. 청년 여러분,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인생의 갈림길 앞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 인생의 갈림길 앞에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청년의 시기는요, 참 중요한 시기 같아요. 이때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미래가 달라져요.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의 인생에 1도만 틀어도요, 나중에 50세, 60세, 70대 때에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180도 달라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인생의 중요한 황금기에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인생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은요, 이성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잘 판단하고 잘 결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30대 넘은 청년들은 잘 알 거예요. 인생의 문제와 어려움이 찾아올 때요, 여러분 이성적으로 판단이 되던가요? 아니요. 이성적으로 판단이 잘 안 돼요. 감정에 이끌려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 선택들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번에 저는 축구 선수 이강인 선수의 모습을 보면서요, 그런 거 느꼈어요. 그동안 너무 잘해왔거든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았거든요. 그런데 그 딱 한순간에 선택의 실수로 인해서 100억의 손해를 봤다라고 해요. 사람은 자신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하지만요, 인생의 문제와 어려움 앞에요, 위기 앞에 결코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결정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무엇을 해야 된다고요? 기도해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물어야 한다라고요. 예수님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요, 인생의 갈림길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야 할 길을, 그 방향을 물어보았다고요. 청년 여러분, 청년의 시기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떠한 결정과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의 결과가 바뀔 수 있어요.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요, 예수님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께 어떠한 내용으로 기도해야 될까요? 42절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기도하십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처음 간구하십니까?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 여기서 잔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의 잔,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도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무섭고 두려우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가능하다면 내가 십자가에 달리지 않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의 뜻이거든 내가 이 고난을 피해갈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정말 인간적인 기도를 하셨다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날 밤 하나님 앞에 치열하게 기도하시면서요, 그 기도의 내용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 다음 구절, 그 다음 밑에 있는 구절을 보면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 원하나이다.
처음에는 하나님, 이 고난을 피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지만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이 어떻게 바뀝니까? 내 뜻대로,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고난과 죽음을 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 원한다라고 기도를 수정하십니다. 청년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가 간구해야 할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해야 된다라고요. 오늘 우리 찬양했잖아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나 이것 좀 도와주세요. 내 뜻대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 기도하고 있지 않나요? 그거는 기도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해보고 싶어요. 우리 앞에 있는 화면 보면서 함께 한번 기도의 정의를 한번 읽어볼까요? 기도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질문하고 듣는 것이다. 그래요. 기도는 내 욕심 채우는 게 아니에요. 내 소원 말하고 그 소원을 이루어달라고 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인생에, 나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고 듣는 것이 바로 기도이다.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갈림길에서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질문하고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종종 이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을 구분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기도하면서요, 나의 뜻이 곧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왜곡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내 안에 욕심이 가득 차 있을 때, 내 안에 탐욕과 욕망이 가득할 때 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오해할 때가 있어요. 제가 오래전에요, 우리 성결교단 신학생들 말고요, 다른 교단 신학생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요. 여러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 교단 신학교에서 일어난 아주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한 신학생이 있었는데요. 자매예요. 일반 대학교를 졸업하고 신학대학원을 온 것이죠. 이 학생은요, 피아노도 잘 치고요, 단아한 외모로 학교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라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학생이 학기를 다 마치지도 않았는데 학교를 안 오는 거예요. 수소문해 보니까 휴학을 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런가 주변 사람들이 그 친구에게 찾아가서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몇몇 남성 학우들이요, 이 여학우에게 찾아와서 고백을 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한결같이 하는 이야기가 이거예요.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자매님이랑 결혼하라고 했어요. 그분들 앞으로 전도사님, 목사님 될 분들인데 그렇게 구라를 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니까 자기랑 사귀자는 거예요. 무려 6명이나. 6명의 신학생들이 저마다 자신이 하나님이 뜻하신 배우자라고 자기랑 사귀자고 하니까 혼란스러웠던 겁니다. 결국 이 여학우는요, 학교를 휴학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욕망에 눈먼 자들로 인하여 한 여학우가 상처를 입고 학교를 떠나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요, 안타깝고 가슴이 아팠어요. 근데 한편으로는요, 혹시 그 6명의 신학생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닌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하지만 나의 욕망으로 포장된 하나님의 뜻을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니었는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됐어요. 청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첫걸음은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있는 욕심, 욕망을 내려놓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욕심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마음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내 안에 있는 탐욕 때문에 내 생각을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하고 있지는 않는지, 탐욕을 내려놓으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탐욕을 내려놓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첫 걸음이라면 그 다음 걸음은요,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4가지 질문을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내비게이터 선교에서 활동하셨던 리로이 아임스라는 분이 쓴 당신도 영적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요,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4가지 기준을 제시해요.
이를 6, 8, 10 원리, 6, 8, 10 원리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고린도전서 6장, 고린도전서 8장, 10장의 말씀을 가지고 그 원리를 가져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제시한 네 가지 원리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원리는요, 이거예요. 내게 유익한가? 여러분들이 어떠한 결정을 할 때 그 결정으로 인한 결과가 내게 유익한가 따져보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6장 12절 말씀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지금 이 고린도전서 6장 12절 말씀은 어떤 배경을 하고 있습니까? 이방인의 사도인 바울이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서는요, 이 바울의 주장을 더 극단적으로 해석해서 무슨 일이든지 다 해도 된다라고 해석하는 잘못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예수님만 믿으면 돼. 이 땅에서 어떻게 살든 상관없어 라고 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이런 극단적인 주장으로 인해서 성적으로 방탕한 삶을 사는 것을 정당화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생각을 가진 사람들에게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모든 것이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일이 다 가능하지만 그것이 다 내게, 우리에게 유익한 일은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유익한 일이 아니라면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 원리를 따라서요, 우리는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일이 나의 몸과 정신 건강에 유익한가? 나의 영적인 생활에 유익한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거예요. 만약 내가 하는 그 일이요, 나의 몸과 마음을 다치게 하고 특별히 나의 영혼을 아프게 하는 일이라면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원리는요, 죄에 빠지게 되지 않는가 질문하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죄에 빠지지 않게 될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6장 12절, 조금 전에 읽었던 말씀의 하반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표현이요, 얽매이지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 단어의 의미는요, 지배를 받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죄의 지배를 받게 된다. 많은 일들을 다 할 수 있지만 그 일이 죄의 영향력 아래 있게 된다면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결정을 할 때에 꼭 기억해야 되는 건 내가 이 일을 통해서 혹시 죄에 빠지지 않을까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준은요, 이 결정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걸림이 되지 않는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8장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지금 이 본문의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먹을 수 있냐 없냐라고 하는 논쟁이 있었어요. 먹어도 되지만 바울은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왜요? 내가 이것을 먹는 것을 보고 누군가 실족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 먹을 수 있지만 먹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원리를 적용하면요, 어떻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까? 어떤 일을 할 때 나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 일을 했을 때 누군가에게 피해가 된다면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결정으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어려움이 찾아오고 누군가에게 불이익이 된다면 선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는요, 가장 중요한 기준인데요. 이 결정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질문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선택을 할 때 기준이 뭐가 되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영광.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가? 그 기준을 가지고 선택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일들을 결정할 때요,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는가 고민하고 질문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행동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행동일지 스스로 질문하며 결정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년 여러분, 오늘 나눈 이 네 가지의 기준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결정하게 될 수많은 선택의 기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준이 무엇이라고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반복해 볼까요? 복습해 볼까요? 첫 번째, 내게 유익한가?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정말 내게 유익한가? 하나님께 질문해야 됩니다. 그리고 죄에 빠지지 않게 되는가? 내가 일을 했을 때 죄에 빠지지 않게 되는가? 몇 년 전에 한 청년이요, 저한테 이런 질문했어요. 목사님, 비트코인 해도 돼요? 그때 막 비트코인이 미쳐 날 때여가지고 사상 최고가를 갔을 때 그때였어요. 그때 제가 이 질문했어요. 혹시 형제의 그 행동을 통해서 그 행동이 죄에 빠지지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행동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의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잘 모르겠지만 비트코인은 폭탄 돌리기 같아요. 여기서 언제 반토막으로, 반의 반토막으로 떨어질지 모르겠어요. 혹시 형제가 비트코인 해가지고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형제가 팔아서 그것을 산 사람은 손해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형제도 그 사람에게 피해 준 거 아닐까요? 제가 사람 알아 하기는 어렵지만 이 기준을 따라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이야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요, 비트코인이 지하실로 떨어지게 됐어요. 여러분, 많은 결정들, 많은 선택들 우리 앞에서 할 수 있는 행동들 많아요. 그런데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분별하고 판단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정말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인가 고민하면서 앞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여러 가지 갈림길들 가운데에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는 이것이요, 힘들고 어려워요. 욕심을 내려놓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대요. 누가복음 22장 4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하나님, 당신의 뜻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구차한 삶이 아닌 십자가를 지는 삶으로 결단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청년 여러분, 이 네 가지의 기준을 따라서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은요, 좁은 길이에요. 남들이 다 가려고 하는 넓은 길이 아니라 사람들이 잘 가지 않으려고 하는 좁은 길, 손해보는 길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그 길을 기꺼이 걸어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길을 걸어갈 때 힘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 의지하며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여러 가지 중요한 선택과 결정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길을 묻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욕심, 우리의 욕망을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묻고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가지 기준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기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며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 가운데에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답을 찾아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